먼저 개인택시 양수교육이 무엇인지에 대한 개념부터 설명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개인택시는 자영업이죠. 개인택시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개인택시 운송사업 면허가 필요한데요. 택시 시장이 이미 포화 상태이고 공급 과잉으로 교통 혼잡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택시 총량제를 도입해서 신규 면허 발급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사업 면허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양도를 받아야만 개인택시 운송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식당 권리금처럼 지역별로 이 사업 면허의 시세가 매겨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업 면허는 돈만 있으면 누구나 양도를 받을 수 있느냐? 그게 아니기 때문에 개인택시 양수교육이란 제도가 생겨난 겁니다. 이 교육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이 됐고요. 교육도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운전 적성 정밀검사를 받아야 하고요. 그리고 택시운전 자격증도 취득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이 갖춰져야 개인택시 양수교육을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기존에는 사업면허를 받기 위한 조건이 뭐였느냐? 기본적으로 사업용 자동차나 운전에 관련된 일에 종사한 기간이 삼 년 또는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무사고 운전 경력이 있어야만 개인택시 사업면허를 양도받을 자격을 얻을 수 있었거든요. 보통은 법인택시 삼 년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건 지자체별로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개인택시 진입이 그렇게 쉽다고 볼 수는 없었죠. 왜냐하면 법인택시를 삼 년 정도 운행하는데 이게 무사고여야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자가용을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정도 탄다고 이야기를 보통 하시는데요. 택시기사는 이게 생업이기 때문에 하루에 이백에서 삼백 킬로미터 정도 탄단 말이죠. 그러면 적게 잡아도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운행을 한다는 거고, 그만큼 사고 위험이 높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게 뭐 쉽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 일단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쉬워 보이진 않더라고요. 운전이라는 게 다들 아시겠지만 나만 잘한다고 해서 사고가 안 나는 게 아니니깐요. 정리하자면 개인택시 운송사업 면허를 발급받기 위한 조건으로 첫 번째, 운전 적성 정밀 검사, 두 번째, 택시운전 자격증 취득, 세 번째, 운전면허 취득 이후 무사고 오 년, 네 번째, 개인택시 양수 교육까지 수료해야 개인택시 운송사업 면허를 양도받을 조건이 충족이 되는 겁니다. 개인택시 양수 교육이 만들어진 취지가 청년층의 유입을 늘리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택시기사들의 고령화로 인한 안전문제, 그리고 특정 시간대에 택시 공급에도 문제가 있다고 하네요. 개인택시 양수 교육은 한국교통안전공단 사이트에서 신청을 하실 수 있고요. 교육 장소는 경기도 화성, 경상북도 상주 이렇게 두 군데입니다.
이십일 년 교육은 이십 년 십이월 말부터 신청을 받았는데요. 이때 삼천여 명 정원이 십 분 만에 마감이 되어서 신청을 하지 못하신 많은 분들이 국민청원까지 올리면서 난리 아닌 난리가 좀 있었죠. 저도 이때 신청을 하지 못해서 허탈한 마음이 굉장히 좀 컸었거든요. 왜냐하면 또 일 년을 기다려야 하는 것이고 그때도 선착순에 내가 들어갈 수 있을지는 모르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국토부에서 정원을 연간 삼천 명에서 일만 명으로 늘려주어서 저도 이십일 년 십일월에 교육을 잘 받고 왔습니다. 이십이 년 양수교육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예약이 시작되었습니다. 작년과 바뀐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일 개월 단위로 접수를 받는다고 합니다. 제가 이십칠일 오전 아홉 시 십오 분쯤에 예약 사이트에 들어가 봤는데 이미 일월 예약이 마감이 되었더라고요. 작년에 이어서 이십이 년도도 역시나 예약 자체도 쉽지는 않다고 예상이 되네요. 여기까지는 개인택시 양수교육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부터 제가 이십일 년 십일월에 화성에서 교육을 받은 후기를 공유 드리겠습니다. 개인택시 교육이요.